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화당 수석 최고위원 진순정입니다. 아, 네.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를 드려볼까, 어떤 말씀을 나눠볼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저번에 국회 앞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을 때 K정치, 정말 부끄러운 대한민국의 정치 민낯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대한민국에 있는 아주 없어져야 할 갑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질이 백화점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커피숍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주변에 있더란 말입니다. 바로 대표적인 갑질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갑질, 노조의 기업과 국민과 사회에 대한 갑질 즉각 중단하라! 철지난, 지금 노동자의 인권이 지금 하늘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데 철지난 노동법을 이야기하면서 기업에 깡나라 배나라 굴러간다 깎아나라 오만 간섭을 하고 있는, 기업의 자율적인 경영권을 막고 있는 노조, 그리고 걸핏하면 촛불 들고 횃불 들고 나와서 국민들을 겁박하고 정치권을 자기들 입맛대로 주무르려고 하는 민노총, 바로 노조야말로 대한민국의 갑질 중에 갑질, 없어져야 할 갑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렇게 심각한 와중에 너무나 걱정스럽게도 노란봉투법까지 통과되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이 가고자 하는, 지금 가고 있는 길은 어디인가? 우리가 이런 질문을 정치권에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죄가 있지 않은가? 나는 저기에 한 몫을 하지 않았는가? 국민으로서의 권리와 의무를 다 하고 살았는가? 저는 그런 질문을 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은 지방도 초광역 메가시티로 만들라는 통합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만들어진 갑과 을. 언젠가부터 수도권이 갑이요, 지방은 을이다. 사람과 경제, 돈, 학교, 병원, 문화 전부 수도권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방 힘듭니다. 돼 죽겠습니다. 지방경제 누가 책임집니까? 청와대에서 책임 안 지고 뭐합니까? 국민의힘 책임 안 지고 뭐합니까? 입으로 민생 민생 떠들면서 돈이 넘쳐나는 수도권 표몰이만 하고 있는 것이 정말 갑질 아니겠습니까? 지방광역화, 지방경제를 살리지 않고는 수도권 배만 불려봐야 국민들 하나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서민이 행복한 나라, 지방경제가 잘 돌아가는 나라, 웃으면서 사는 나라, 서울 메가시티에서 오는 게 아니라 바로 지방 광역화로 지방 경제의 경쟁력을 살려주는 것이 바로 그 시작이라고 주장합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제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 모든 갑과 을이 뒤바뀐, 노조가 회사를 움직이려는, 노조가 정치를 움직이려는, 그리고 지방을 죽이고 서울만 살려는 이 모든 게 뒤죽박죽된 이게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일어납니까? 바로 썩어 빠진 정치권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진보랍시고 진보랍시고 사회 발전에 공이 되는, 기여가 되는 아이디어나 정책을 내지는 못할 망정 386 운동권들이 맨날 맨날 빨간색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친북, 종북, 김정은을 찬양하는 것들이 국회에 앉아 있습니다. 보수라고 있는 것들이 대한민국의 정통적인 가치를 지키기는 커녕 맨날 첫날 기회주의, 배신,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국민 위에 군림하려고 있습니다. 이제 갑이 누군지를 가르쳐야 됩니다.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국민 눈치를 볼 줄 알아야 되고 국민의 요구사항을 들어주는 국회의원으로 우리 국민들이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갑은 너무나 분명하게도 바로 우리 국민입니다. 이제 갑과 을 바로 잡읍시다. 버릇없는 국회의원들, 저 싸가지 없는 국회의원들 우리들 손으로 바꿉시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대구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대구 시민들 더 멋지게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공화당 그 선봉에 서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